안녕하세요. 텍사스에서 대회 일정 마치고 베트남으로 왔어요. 지인분이 계셔서 지인분 그 아파트의 <laughs> 헬스장 이용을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. 거기 아파트 헬스장인데 시설이 괜찮다 하더라고요. 베트남에는 뭐 약간 휴식 겸 사람도 만날 겸 좀 일도 좀 볼 게 있어서 겸사겸사 왔습니다. 일주일 정도 있을 것 같고요. 텍사스에서 지금 어제 와서 오늘 하루만 거의 개인 일정이고 조금 일적으로 계속 움직일 것 같아요. 브이로그를 얼마나 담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짬짬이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<laughs> 계속 쉴 새 없이 좀 어떻게 보면 뭔가를 먹고 있어서 운동 좀 후련하게 하러 가보겠습니다.
저기 직원이 성환 씨 운동하는 거 비디오나 뭐 사진 찍어도 되냐고 물어보는데 괜찮아?
네. 아, 네, 괜찮아요.
핸드폰으로 찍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찍는 거예요.
아,
인스타에 몇 개 찍는 줄 알았는데.
아, 너무
진짜 실제로 보니까 <laughs> 누가 영화 찍고 있는데 와서 그냥 구경하고 있는 느낌. <laughs> 운동도 했고, 네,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여기 약간 한인타운 같은 데인데 뭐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요.
먹고 싶은 거 있어?
먹고 싶은 거 생각보다 고기 종류가 별로 안 땡기고.
가절이가. 이거 해야지. <laughs>
고프로도 그게 되나?
그러지 않나? 이게 마지막.
베트남 3일차 지금 반미 먹으러 갑니다. 반미. 이거랑 이게 베트남식 서브웨이 같다. 안에 소고기 들은 거. 한번 먹어볼게요. 빵이 괜찮네. 혀 깨물었어. 너무 더워서 진짜 힘드네. 베트남 살으라고 못 살 것 같다. 오늘 쌀국수 먹으러 가는 거지.
쌀국수 먹고 수염 깎고.
일부러 지금 수염 안 깎았는데. 출연 가능하신가요?
네, 언제?
<laughs> 네, 지인 형님 파일럿을 하고 계신.
네.
<laughs> 여기 네 메뉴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.
반갑습니다. 네. 이거는 꼬이라고 쌀국수나 무슨 국물 요리를 먹을 때 이걸 넣어서 눅눅하게 <laughs> 만들어가지고 같이.
튀김.
뭐 이건 뭐야? 뭐가 다른 거지?
크게 다른 건 없어. 그냥 이건 뭐 웰던.
아,
국물이 뭔가 진하네요.
그래?
국물이 진국이지.
그리고 이걸 이제
담가놓고 조금 흐물해질 때까지.
이렇게 두는 거네. 약간 유부초밥처럼 되겠어요.
아, 아니 그냥 원래 여기 이렇게 먹어도 돼. 드세요.
나는 더 안 시켜도 돼.
아니, 성환 씨 다 먹어요.
엄청 맛있네요. 이제 밥을 먹었고 미용실, 뭐 이발소, 네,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그치, 그쪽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?
머리는 마음에 드니? 뒤에 삽목머리 됐던데? 뒤통수?
길러야지.
삽목.
이발을 다 했습니다. 면도도 하고 뒤에서 보면은 와이프가 사막머리라고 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지금 손톱하러 가는 건가요?
네.
머리 털라고 처음 보는데 내일 한번 해보겠네.
<laughs> 저기서 찍고 있어.
손톱 되게 뭐라 해야 돼, 몽땅하게 잘 잘라줬어요. 매니큐어 같은 걸 안 발랐고 에센스? 기분 나쁘지 않을 딱 그 적정선까지 다 자른 것 같아. 너무 많이 자르면 조금 그렇잖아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숯불구이. 공항에 왔습니다. 밥도 먹고 힐링도 좀 하고 <laughs> 이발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집에 거의 2주 만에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여행도 좋고 시합도 좋은 추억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 이제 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.